친절한 렌탈.
어. 어. 용평, 용평이야, 용평. 어, 용평 스키장이고, 언니 혹시 지금 가고 있어?
스키장에 왔고요. 보드를 지키는 임무를 받았습니다.
좋은데 거기 버려. 헬멧 주고 가요.
사람들이 자꾸,
아 이용하는 거 너무
자꾸 자기 셀카용으로 나 이용해 먹네.
너무 웃지 말아주세요.
싫어요.
아 근데 코치님 다 가리니까 뭔가 멋있다.
그래?
갈게요.
네.
저 이거 잡으시고.
네.
오, 현이! <laughs> 귀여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첫 끼네, 이게.
저희도 이제 내려왔어요.
여러분! 귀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이수예요.
저희 보드 메이트랍니다.
네, 저희 짝꿍이에요. 한번 열심히 타보도록 할게요.
파이팅!
<laughs> 귀여워.
우와.
이제 체크인 하러 갑니다.
따라다라따.
아무도 없는 건가 봐.
따라다라따라.
지금 다 사러 갔나 뭘?
그러게. 그럴 수도 있겠다.
아, 그냥 화장한 오랜만에 화장한 게 아까워서.
음.
마치 한 시간 화장한 지 한 시간도 안 된 것 같은 지금.
아니, 어.
왜냐면 여기 올 때는 우리 화장을 다 안 하고 오잖아요.
그래서 나 오랜만에 나 화장하고 왔는데 나 화장 안 했더라?
그래. 그러니까 이게 맞춰야 돼. 그러니까 원래 옛날에 한번 우리가 놀러 갔는데 확연히 빼고 다 화장한 건 거야.
아니. 놀아도 되는 거지?
그럼 그럼.
그럼 이거는 구석에 놓고 먹고 싶은 사람 말 요청하면은 걸어가세요.
어어어.
그냥
네.
네, 술 다 한 잔.
네 여기다 놓을게요. 아 예.
축배를 들어라.
들어라.
짠!
고생하셨습니다. Happy New Year.
고생하셨습니다. 많이 먹자.
이거 어떻게 씻어요? 근데 한 번도 안 씻어봤는데.
사람 핸드폰을 못 놓는 저 사람도 찍어주세요. 그 핸드폰 눌려서 무서워 갑자기 목걸이가 올라가는 저
한 번도 안 씻어봤는데. 나도야 언니. 귤 한 번도 안 씻어봤어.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저기요. 도토리 그러니까 남자 170이든 여자 160도 의심해봐야 돼. 158, 158대 1이야.
둘, 시크릿.
혹시 선호하시는 거 하나씩 가져가세요.
아, 저는, 저는,
아, 아니다.
어차피 두 개 다 드셔야 아 맛있는 거 나중에 먹는 스타일이구나.
얘를 먼저 먹어야.
나랑 똑같네.
그, 이, 이게 맛이 좀 더 진해.
나 난
맞아요. 진한 걸
어,
바닐라 나중에 먹을 거예요.
먹어요.
어, 어.
저도 나중에 파랑부터 먹을 거예요.
얘가.
저는 이거
아, 컨텐츠가 없어.
얘기를 너무 많이 해.
그거, 그 얘기를 영상에 쓸 순 없잖아.
맞지요. 우리 꽁꽁 장갑 주인했어요.
좀 산미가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아.
너무 많아. 아, 근데, 아.
도포 합성해 도포.
저게 나오면 좋은데.
아, 뒤, 뒤집어서 여기서 찍을까?
아, 괜찮아요. 나가셔도 돼요. 여기 앞에 있어요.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내일 뵐게요, 여러분.
내일 나오세요.
내일 부디 나오시죠.
내일 나오세요.